자, 음, 섹션 칠입니다. 음. 일 번 문제. 일단 because에 네모해야죠. 원인 결과니까 이렇게 일단은 네모하고 가봅시다. 음. Monkey, 원숭이들이네요. 연구 중인 원숭이들이 인간의 존재를 blank하기 때문에, 지금 A부터 보기를 보니까 A부터 E 앞단어를 보니까 모두 전치사로 끝났죠. 그지? 그럼 전치사까지 blank를 주는 게 지알이의 패턴이라고 그랬어요. 저 전치사까지 주는 게 결국 이게 특례 문제 패턴이기도 하고, 자, 해석을 하면 인간의 존재에 대해서 blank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요. 그들은, 이때 그들은 원숭이들이죠. 원숭이들은 전형적으로 인간 관찰자들을 blank 한대요. And 또 네모해야겠네요. 이렇게 세모를 하든지. Go about their business의 형광펜. 그대로 일단은 화살표 해야겠죠. and니까. 그러니까 빈칸 두 개의 관계를 go about their business가 완성해 줬네요. 이것까지 요렇게 화살표 하세요. 어, 양쪽 빈칸으로 전부 다 화살표 해야 돼. Go about이 무슨 뜻이죠? 착수하다죠. 착수하다. 그들의 일을 착수하는 거죠. 그들의 일을 계속한다는 얘기네. 그러면 신경을 쓴다, 안 쓴다?
쓴다. 안 쓴다.
안 쓴다죠. 그죠? 그러면 첫 blank, 두 번째 blank가 똑같이 인간의 존재에 무뎌서, 무감각해서 인간 관찰자를 신경 안 쓴다. 이렇게 오면 되는 거죠. 이럴 때는 뒷blank부터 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지금이 어, 일 번 문제는 우리가 그동안 연습했던 multi blank 패턴이 집약된 문제잖아요. 우리 연습했잖아. 그죠? 섹션 이, 삼에서. 첫째, 하나의 논리적 연결사를 통해서 빈칸 두 개가 연관이 있다. 같은 선상이죠.
좀 생각을 해보라는 얘기가 오랜만에 하니까. 그리고 둘째, go about their business를 가지고 양쪽 blank에 도, 양쪽 blank가 동시에 해결된다. 셋째, 두 번째 blank가 좀 더 쉽다. 그지? 그러니까 보니까 신경을 안 써야 돼요. 인간 관찰자를 신경을 안 써야 되거든요. 그리고 자기네 일 하는 거거든요. 그죠? 보기를 보죠. A, B, D, E 모두 신경을 쓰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정답은 뭐야? A, C, D, E는 전부 다 신경을 쓰는 거니까 정답은 B번이 되네요. 됐죠? A번 봐봐. Welcome, 환영한다. 신경 쓰는 거죠. C번, 윽박지르다. Snore, 윽박지르다. Seek, 찾는다. Avoid, 피한다. 모두 신경 쓰는 거예요. 오케이. 자, 보자. 어, 해석을 좀 해볼게요. 저 주절 해석해볼게. 전형적으로 인간 간 관찰자들을 두 번째 blank 한다. 그러면 첫 번째 blank와 두 번째 blank가 같은 선상에 있는 거 맞고요. 예를 들어서 인간 존재에 대해서 민감하면 인간 관찰자를 쓴, 신경 쓰겠죠. 그런데 인간 존재에 대해서 둔하면 인간 관찰자를 신경 안 쓰겠죠. 이렇게 같은 선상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동의어가 아니라 논리적으로 같은 선상이다. 자, 그러면 A번을 한번 봐보세요. Ambivalent. 뜻이 뭐가 있죠? 중립적인, 양향성의 가치가 두 개 있는 거라 그랬죠. 자, 그럼 만약 A번 ambivalent가 들어가면 어떨 때는 신경 쓰고 어떨 때는 신경 안 쓰는 게 되는 거야. 만약에 뒷문장 저기 채워진 게 때때로 인간의 일에 대해 다른 방향을 보인다면 정답은 일 번이 되겠죠. 하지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 번 보, B번 보죠. 어, 습관을 가지게 하는 거니까 길들이다죠. 길들이다. Be habituated to의 to 동그라미 치고요. 길들여지다에서 to의 to 전치사입니다. Be, 아니 다시 써. Be habituated to 해서 원래는 길들여지다입니다. 그래서 익숙하다까지 가는 단어예요. 그래서 어디 어디에 익숙하다라고 어, 여러분들은 외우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익숙해진 게 무뎌진 거 맞습니까? 맞죠? 너무 익숙해지는 건 무감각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또 무시한다. 정답이죠. 그죠? 어. 그래서 답이 B번이 되고요. 이렇게 다 이렇게 맞춰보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 번을 보죠. 이 번 given 비인칭 독립분사구문 또는 무인칭 독립분사구문, 고려해 보건대 라는 뜻이죠. 한번 고려해 보면, 자, 그녀의 이전의 표현된 관심 그리고 야망의 어조, 그녀의 최근의 연설의. 자, 그러면 previously와 recently가 대비되는 게 보이죠. 예전에 관심을 표현한 적이 있었고 최근에는 연설을 했는데 뭔가 야망 있는 어조로 연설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떤 관심을 표현한 거예요? 당연히 야망의 관심을 표현한 거겠죠. 그러면 ambitious turn에 형광펜 해야죠. 일단 given 이하의 핵심 내용은 야망 있는 여자입니다. 그쵸? Given이 끌고 가는 부사절을 보면 핵심 내용이 야망 있는 여자라는 얘기야. 자, 다음에 어, senator. 그 미 상원의 상원의원이잖아, 그지? 미국의 상원의원. 미 상원의 시도. 어떤 시도, 시도냐면 확신시키고 싶은 시도죠. Convince A that 구문이죠. 원래는 뭐 이제 문법적으로 얘기를 하면 convince A of B예요. 그런데 of 다음에 절을 쓰고 싶으면 that절을 써야 되는데 저, 저, that 앞에 전치사를 못 쓰니까 of를 탈락시킨 겁니다. 이걸 우리가 외우는 거죠. convince A that절 이렇게 외우는 거야. 음. 원칙은 이겁니다. 원칙은. 음. 자, 그래서 convince A that 구문입니다. 뭐를 확신시키려고 시도를 했을까요? 그녀가 관심이 없다. 두 번째 임기에 입후보하는데 run for 입후보하다입니다. 이건 알아둬야 돼. run for 입후보하다.
자, 두 번째 임기에 입후보하는데 관심이 없어요. 그러면 not interest의 형광펜이죠. 이거 not 빨간색 그렇게 안 하는 거야. Not interest의 통째로 형광펜. 분명히 위에서 뭐라 그랬어? ambitious 톤으로 말을 했잖아요. 그러면 관심이 있는 거죠. 근데 ambitious 톤과 not interested 반대말 화살표 해야겠죠. 반대말 화살표. 요렇게 반대말 화살표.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풀어서 not 빨간색하고, 그죠? not에 빨간색하고 관심이 있으니까 야망 있는 톤으로 얘기했으니까 P잖아. 그러면은 P changing signal에 하나 더 필요하니까 빈칸에 changing signal 하나 IC blank 패턴으로 풀었다는 얘기야. 지금은 그렇게 안 풉니다. 그거는 수업 시간에 푸는 거고. 자, 그럼 빈칸은 일단 첫 번째 드는 생각은 뭡니까? 뻥이죠. 개뻥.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겠죠. 좀 어려운 단어로 문제가 나온다면 뻥, 뻥을 어려운 단어로 내면 뭡니까? ironical이 되겠죠. 그치? 모순되는 것이다 정도겠죠. 아니면 paradoxical, 역설적인 태도다. 그런데 보기를 보니까 너무 쉽네요. 그런 단어는 없지만 뭐가 있어? Futile이 있잖아. Futile. 쓸모없는 짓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attempt가 주어니까 지금 보면 상원 의원이 대중들에게 나는 두 번째 임기에 입후보할 관심은 전혀 없습니, 없습니다라고 확신시키려고 한 건, 그렇게 시도한 건 쓸모없는 짓이다 이거죠. 왜? 이미 이전에 표현했던 관심과 최근 연설에서의 야망 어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답은 D, 쓸모없는 헛된 델타가 되는 거고요. 자, A번 칭찬할 만한이죠. 칭찬할 만한. B번은 likely, 가능성이 높은, 그럴듯한 이런 뜻이죠. 그래서 답은 델타였습니다. 음. 자, 삼 번 별표하고요. 삼 번 문제.
답이, 답은 C번입니다. 맞춘 사람 있나요? 음, 많이 맞췄네. 답이 맞았다 하더라도 지금 제가 푼 대로 풀지 않았다면 비슷한 문제가 한번 꼬일 때 풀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저는 이 문제를 풀 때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오래 걸려야 정상인 문제고요. 음? 그래서 어떻게 푸는지 여러분들이 지금 잘 따라와 보세요. 만약에 이거를 맞았는데 지금 내가 푼 것처럼 안 풀면 다음 이와 유사한 문제가 나왔을 때 맞춘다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많은 그녀의 추종자들이 remain, 남아있어요. 그녀에게 blank하게 남아있어요. 뭐 이제 어떤 학생들은 상식적으로 추종자니까 그녀를 따랐겠지 가 아니에요. 그죠? 추종자들이 그녀에게 등을 돌린 채로 남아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빈칸 첫 번째는 반드시 충성스럽게 남아있을 거라고 결정 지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아직은 모릅니다. And 세모 치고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추종자니까 따랐겠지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and니까 양쪽의 논리가 같은 선상에 놓여 있어야 돼요. 그쵸? 이게 첫 번째 근거입니다. 양쪽의 논리가 같은 선상에 놓여 있어야 된다. 자, 음. and 이하 봅시다. Even 뭐뭐조차 those 사람들조차 어떤 사람들입니까? 가로 열고 닫아야겠죠. 그녀의 리더십을 배격했던 사람들조차, 쉽게 말하면 그녀를 반대했던 사람들조차죠. 그녀를 반대했던 사람들조차도 unconvinced of, 수동태니까 of 따라온 거고, 확신을 갖지 못했다. 즉 납득을 못했다는 얘기야. 뭐에 대해서? 그녀를 대체하려는 blank에 의해서. 그녀를 대체하는 blank에 의해서 이 현재의 혼란 동안. 그럼 현재 지금은 혼란스러운 상황이에요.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그녀를 대체한다. Replacing her가 핵심 쟁점이죠. 파란 색깔 들어가야죠.
물론 저는 어떻게 풀어요? 다 풀고 얘기해 줄게. 뭐 쉽게 푸는 방법도 있지만, 음. 자, 지금은 그녀를 이 혼란스러운 시기 동안에 그녀를 대체하자. 소위 말해서 자르자, 바꾸자, 자르자 하고 두 번째 빈칸을 봤습니다. 그죠? 자르자. 그녀를 자르자라고 일단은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그럼 자르자 하고 지금 A, B, C, D 보기의 두 번째 단어를 한번 보세요. 긴급성. 그녀의 대체의 긴급성이면 빨리 잘라라 이거죠. 그쵸? 대체 동그라미라고 쓰세요. 대체하자는 거니까 대체에 찬성하는 거죠. 오케이. 자, B번 넘어가고 일단 C번 보세요. C번 지혜라고 나와 있죠. 그녀를 대체하는 것에 대한 지혜라면 대체하자는 거죠. 델타의 usefulness, 유용함이죠. 그녀를 대체하는 것에 대한 유용함이라면 대체하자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대체 어, 동그라미, 여기도 대체 동그라미라고 써봐. 그러면 A번하고 C번하고 D를 보면 두 번째 blank는 전부 A, C, D는 대체하자는 얘기예요. 자, 그녀를 대체하자는 생각이 채워졌죠. 그러면 그거를 뭐 했다고요? Unconvinced, 납득을 못했대요. 결국은 그녀를 반대했던 사람들이 그녀를 자르자는 거예요? 안 자르자는 거예요? A번, C번, D번은. 안 자르자는 거죠. 자르자는, 대체하자는 것에 납득을 못했으니까. 그쵸? 그런데 안 자르자는 얘기야. 그러면 A, C, D 두 번째 blank는 그런데 그게 and로 연결되어 있죠. 그러면 앞에 추종자들이 등을 돌리면 돼요, 안 돼요? 등을 돌리면 안 되는 거죠. 자르는 거에 납득이 안 가는 거니까. 자, 그러면 A번 봐보세요. A번 opposed, 반대한 채로 남아있다. 날라가야죠. 만약에 A 대체한다는 쪽이면 날라가야 돼요. 왜? and이기 때문에 등을 돌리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and가 아니라 but이었다면 그러면 일 번 정답이겠죠. 그치? 자, C번 봐.